안녕하세요. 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이재관입니다. 잠시 후 다섯 시에 이재관의 클로즈업 방송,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잠시 게임 캐릭터를 어, 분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 괜찮네요. 이것도. 음, 화장을 아주 예쁘게 해줬네요. 잠시 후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 자, 잠시 후 다섯 시에 페페티비에서 주관하는 이재관의 클로즈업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에 관한 뉴스 검색을 통해서 블록체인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해보는 라이브 방송인데요. 어, 매주 월수금 다섯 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캐릭터를 조금 변장을 해봤습니다. 예. 오, 이거 제 얼굴이에요. 안경 벗으면은 안경이, 예, 그쵸? 이게 맨 안경 벗는 게 더 낫죠? <laughs> 어, 네. 이렇게 변장을 해도 예쁘장하게 변장이 되네요. 음, 그죠? 눈매가 살아있죠? <laughs> 어, 이 페북에서 이게 이러한 재미난 기능들을 많이 좀 제공을 하는 것 같아요. 캐릭터들이 새로, 새로운 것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있다가도 없어지기도 하는데, 오늘 제가 찾다 보니까 이런 뭐 게임 캐릭터 비슷한 건데, 이렇게 해서 이제 주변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환경을 이렇게 카메라를 돌리면은 이런 모습이 비치고요. 얼굴이 인식이 되면은, 어, 어, 얼굴이 인식이 되면은 이렇게 캐릭터로 해서 변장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가끔씩 라이브 방송 배경이 조금 식상할 때는 이런 캐릭터를 좀 변장을 하셔가지고 한 번씩 진행을 해 보시는 것도 어, 좀 색다른 묘미를 어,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매주 지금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블록체인에 대한 정보를 뉴스 검색을 통해서 한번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요. 어, 매번 이제 블록체인에 관련된 기사들은 요즘에 워낙 많이 이제 기사가 올라오기 때문에, 어, 저도 매번 이제 찾을 때마다 좀 많이 공부가 되는 것 같고요. 어, 그래서 핵심 이제 그 주제들은 제가 이제 이미지 파일로 해가지고, 어, 이 방송이 끝난 다음에 댓글로 이제 달아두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그런 이미지를 한 번씩 보시면은 대략적인 흐름은 조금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서병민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거 되게 신기해요, 이 캐릭터. 어, 변장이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라이브 방송 하실 때는, 음, 굳이 쌩얼을 이렇게 안 보여주셔도, 어, 예쁘장하게 이렇게 캐릭터가, 어, 변장을 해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가 페페티비에서 주관하는 블록체인 뉴스 검색을 통해서 알아보는 이재관의 클로즈업. 오늘이 벌써 아홉 번째인가요? 네, 아홉 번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집에서도 많이 진행을 했었고, 중간에 밖에서 카페에서 한번 진행을 해봤었고요. 오늘 또 워낙 날씨가 좋아서, 진짜 오늘 날씨가 좋더라고요. 미세먼지도 없고 하늘도 화창하니 좋아서 밖에서 조금 시도를 해보려고 했었는데, 어, 여건이 좀 안 좋아서 일단 실내에서 들어와서 방송을 하고 있고요. 오늘 조금 변장을 해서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간중간 오시는 분들, 어, 반갑고요. 어, 이런 상황을 가지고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블록체인에 관련된 뉴스 검색을 한 삼십 분 전에 이제 일 차적으로 해봤거든요. 근데 뭐 워낙 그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어, 굉장히 많은 사항들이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자료 화면을 보시면서 오늘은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잠시 캐릭터는, 음, 그죠? 괜찮죠? 이 캐릭터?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또 블록체인에 관련된 기사, summary된 기사를 먼저 살펴보고 잠시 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블록체인에 관련된 검색을, 어, 뉴스 검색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오늘은 서울 첫 번째 뉴스는 서울 핀테크랩에서, 어, 자, 자꾸 뭐가 뜹니다. 예. 서울 핀테크랩에서 블록체인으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뉴스가 떴고, 자, 어떤 내용인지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 어, 온페이스라는 곳에서 블록체인 사업으로 해외 공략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메인 기사가 떴습니다. 어, 이것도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페이게이트 블록체인 핀테크 전문센터 세이퍼트 센터를 오픈한다. 어, 블록체인 핀테크 전문 센터가, 어, 생겨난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이건 기자협회인가? 거기서 이제 했던 말인 것 같은데요. 자, 언제까지 코인 타령만 할 텐가? 신문 블록체인에 눈 뜬다. 라고 이제 신문사나 언론사에서도, 어, 블록체인에 대한 관심거리가 높아져 갔다는 얘기고요. 자, 바른미래당에서 암호화폐 관련된 여섯 개 법안 당론을 발의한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정치권에서도 이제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 관련된 그런 사항을 가지고 정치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 뉴스는 세계 첫 블록체인 기반 에이아이 자산관리 플랫폼 트러스트버스라는 그런 걸 개발을 했다고 하네요. 에이아이 자산관리 플랫폼이라는 게 어떤 건지 좀 궁금한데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 블록체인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관련 행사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붐업이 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메인 뉴스를 한번 살펴봤고요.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관련된 기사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제 한, 한두 시간 간격으로 새로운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먼저 올라온 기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핀테크랩 블록체인으로 업무 협약 체결했다는 내용인데요. 서울시하고 민간 파트너스가 업무 협약을 했던 그런 사진이 보여지고요. 한번 기사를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 일 서울시가 설립한 핀테크 창업지원기관인 서울 핀테크랩이 마포구 서울 창업허브 별관 이 층에 문을 열었다. 아, 서울시에서 창립을 한 거네요. 서울 핀테크랩이. 자, 서울 핀테크랩은 국내 최초로 금융전산망과 연결된 핀테크 테스트룸을 조성해 실제 금융 환경과 똑같은 조건에서 스타트업들이 비즈니스 모델을 시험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음, 그렇네요. 자, 서울 핀테크랩 개관식에는 서울시와 삼십삼 개 국내 파트너 기관들을, 어, 기관들은 태블릿 피씨를 활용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방식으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 방식은 종이 서류에 서명하는 것이 아닌 블록체인 기술과 전자계약 플랫폼을 활용한 전자서명 방식으로 안정성이 확보된 새로운 협약 체결 형태이다. 어, 그렇네요. 뭔가 엠오유를 체결할 때 보통 이제 종이에 이렇게 작성을 해서 이제 사진을 찍는데 특이하게 이런 태블릿 피씨에 어, 그걸 서명해서 이제 블록체인 기술과 같이 접목을 했다고 하네요. 음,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과 국내 파트너 기관 대표 서른세 명이 동시에 전자서명 방식을 이용 업무 협약을 완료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블록체인과 전자계약 시스템을 접목한 덕분이다. 어, 그러네요. 서, 서른세 명이 동시에 전자서명을 했다. 재밌는 상황이네요.
자, 블록체인 전문기업 더 루프와 비정형 콘텐츠 관리 전문기업 사이버다임이 함께 만든 체인 사업 서비스가 이번 전자서명에 활용되었다. 서울시와 서른세 개 기관들이 전자서명한 업무 협약 문서는 각각 고유의 해시값을 가지고 있으며 블록체인 내 위변조 검증을 통해 보다 안전하게 관리된다. 한편, 한편 더 루프는 사이버다임과 올해 일월 업무 협약을 체결해 더 루프가 개발한 smart conten, contract 기능을 활용 계약 절차의 자동화를 구현해 가고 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문서나 그런 관리에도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활용된다라는 그 기사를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서울시에서 이런 블록체인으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자, 다음 기사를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건가요? 해외 블록체인으로 해외 시장 공략했다는 기사인데요. 어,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기술융합기업 온페이스가 블록체인 관련 사업을 갖고 일본, 호주, 베트남을 비롯한 해외 각국에 진출하고 있다. 사일 온페이스에 따르면 일본 중앙정부와 관광객 유치 활성화 방안으로 블록체인을 이용한 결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 일본 사찰, 사찰들이 갖고 있는 건물과 보유 문화재, 각종 서적과 문서 보관에도 블록체인을 활용하기 위해 관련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재밌는 기사네요. 일본 사찰들이 갖고 있는 건물, 문화재, 뭐 서적, 문서들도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이제 뭔가 연결하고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 베트남에서도 고객 정보를 기반으로 한 빅데이터 활용 사업과 어, 개인정보 유출 방지, 사용 기, 시간에 따른 기지국 사용 범위 등의 블록체인화를 사업을 진행하고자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음, 블록체인은 일종의 거래 장부인 데이터를 보관한 블록을 체인으로 엮어 위변조를 막고 안전하게 보관하고 활용하는 방법이다. 블록체인은 은행, 보험사, 유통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쓰인다. 온페이스 관계자는 온페이스는 다양한 분야에서의 블록체인을 적용하기 위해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며 차후 은행 시스템과 카드 시스템으로 연계를 통해 사업의 영역을 대폭 확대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음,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국내 업체에서 일본과 베트남 시장에 어, 진출을 하고 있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다방면에서 어, 블록체인 기술이 쓰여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이러한 상황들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저희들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사를 한번 더 볼까요? 음, 블록체인에, 자, 이재관의 클로즈업 블록체인에 관계된 기사를 보면서 과연 블록체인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함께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온라인 페이스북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 기사 한번 볼까요? 자, 기자협회보에서 어, 나온 기사네요. 언제까지 코인 타령만 할 텐가? 신문 블록체인에 눈뜨다. 자, 신문들이 이제 블록체인에 눈뜨다는 기사 내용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다양한 얘기를 해볼 기회가 없었다. 비트코인 폭등과 맞물려 투기, 재테크 수단으로만 부각됐을 뿐이다. 진지하고 깊이 있게 고민하는 분들이 매체를 통해 토론을 하고 사회 전반의 블록체인에 대해 이해와 공감대를 확대시키는 그런 역할이 목표다. 한겨레 블록체인 전문 온라인 매체 코인데스크 코리아와 유신재 편집장은 창간일인 지난달 이십구일 기자협회보와 만난 자리에서 이같이 밝혔다. 서울경제 등 경제지가 시도해온 블록체인 전문 매체 창간 흐름에 종합일간지까지 동참하면서 이들의 역할을 기대를 모으고 있다. 라는 기사네요. 음, 초기 시장에 따른 기생매체의 분투가 국내 블록체인 관련 논의를 본격화하는 계기가 될지 이목이 쏠린다라는 내용입니다. 기자들, 기자협회에서 블록체인에 대해서 이제 포괄적으로 조금 다뤄보겠다는 그런 얘기 같은데요. 어, 결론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자들은 암호화폐나 블록체인에 대한 잠재력에 기대를 드러면서도 초기 시장의 한계와 취재의 어려움에 대해 얘기했다. 티에프에 참여했던 강상규 머트 미래연구소장은 국내 아이씨오는 홍보팀이 있는 데가 업빗이나 빗썸 정도다. 홍보팀에서 답할 수 없는 부분은 더 이상 취재가 안 된다. 실제로 만나봐도 투기판을 취재하는 느낌이라고 말했다. 김흥록 디센트 기자는 기사 한 건당 독자 수가 타 필드보다 많다. 블록체인 투자자 삼백만에 대한 콘텐츠 공급은 턱없이 적, 적은 게 이유다. 라며 어, 초기 시장이라 팩트 검증이 어렵고 기자 개인이나 조직 역량으로 커버하는 부분이 많다. 오해나 과정을 걸러낸 정확한 기사 쓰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기자협회에서 음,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전반적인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뭐 그런 관련된 취재나 그런 상황들이 조금 어렵고, 뭐 정보 수집이나 어, 전문성 있는 기사를 확보하기는 힘든 것 같은데, 그래도 꾸준히 잘 정리를 해서 어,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취지의 기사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바람직한 바람인 것 같고요. 음, 정치권에 관련된 소식 한번 볼까요? 어, 바른미래당에서 암호화폐 관련 여섯 개 법안 당론을 발의한다. 어, 투자자 보호를 하고 블록체인 기술 진흥이 골자라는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자, 이제 정치권에서도 슬슬 이런 암호화폐나 블록체인 관련된 음, 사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내용을 볼까요? 네, 바른미래당이 암호화폐 투자자 피해를 방지하고 블록체인 기술 발전을 지원하는 법안을 일괄 발의한다. 부실거래소 난립을 방지하고 암호화폐 공개를 허용하는 내용을 담았다. 사일 바른미래당에 따르면 오세정 의원을 단장으로 한 당 암호화폐 특별대책단은 여섯 개 법안 관련 법안을 당론으로 발의하기로 했다. 대책단은 지난 일월부터 다섯 차례 회의를 통해 정부 업무 보고 전문가 및 업계 간담회, 법안 공청회 등, 등을 가졌다. 암호화폐 투자자를 보호하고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 기술을 육성하는 데 뜻을 모았다. 음, 바른미래당에서 여섯 개 법안을 발의를 했고요. 여섯 개 법안이 어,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안, 전자상거래법 개정안, 전자문서법 개정안, 전자서명법 개정안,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안, 위치정보보호법 개정안 등 여섯 개의 법안을 바른미래당에서 어, 제정을 해서 했다고 합니다. 어, 오세정 의원실 관계자는 오일 당 의원총회에서 여섯 개 보고한 뒤 추인받아야 한다며 철저하게 법안을 준비해 암호화폐 투자자 보호와 블록체인 기술 진흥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고 강조했다. 네, 바른미래당에서 암호화폐 관련해서 여섯 개 법안의 당론을 발, 발의했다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자, 또 볼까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음, 벌써 기사들이 많이 밀려서 내려갔네요. 예. 이것도 제가 좀 전에 뽑았던 기사인 것 같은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첫 블록체인 기반 에이아이 자산관리 플랫폼 트러스트버스 개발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어떤 기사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블록체인 기반 인공지능 자산관리 플랫폼 트러스트버스가 첫 선을 보였다. 고도화한 금융 에이아이 알고리즘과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자산 운용은 물론 증여, 상속, 상조 서비스 등을 아우른 통합 라이프 사이클 자산관리 서비스다. 음, 자산관리 통합 서비스에 블록체인을 기반한 블록체인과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한 그런 사항으로 개발을 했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그렇네요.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지금 블록체인 기술이 활용이 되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부분 한번 볼까요? 자, 트러스트버스는 아이티 벤처기업과 금융 전문가를 주축으로 창업한 스타트업이다. 공동 창업자는 정기욱 대표와 박형준 의장이다. 정 대표는 오이시디 본부 아이씨티 전략 컨설턴트 등을 거친 아이티 전문가다. 박형준 의장은 네트워크 관리업체인 엠투지 대표를 역임하고 있다. 씨에프오인 넬슨 윙 이사는 시카고대 엠비에이를 거쳐 골드만삭스 등을 거친 글로벌 아이비 전문가다. 홍콩에서 프라다 아이피오를 성공시킨 경험도 있다. 금융 에이아이 엔진 개발을 맡은 세스 후앙 박사는 코넬대에서 금융 에이아이 관련 박사학위를 취득했다. 현재 홍콩 과기대 교수를 역임하고 있다. 네. 각계의 석박사들이, 석학들이 모여서 세계 첫 블록체인 기반 에이아이 자산관리 플랫폼인 트러스트버스를 개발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음, 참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이 블록체인 관련된 기술과 사업과, 음, 정책과 그런 것들이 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흐름에 맞춰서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관련 행사들이 붐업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기사네요. 가상화폐 블록체인 업계 meetup 잇따라 개최라는 내용의 기사고요. 잠깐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광고가 엄청 많이 뜨네요.
자, 최근 가상화폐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를 그리는 행사들이 잇따라 개최되고 있다. 개최되고 있어 주목된다. 국내에서 주요 가상화폐 거래량이 높아지면서 한국은 가상화폐 시장을 선도하는 나라로 인식되고 있다. 이 때문인지 국내의 가상화폐 블록체인 전문가들은 한국에서 교류의 장을 계속해서 열고 있다. 한국이 가상화폐에서 비롯된 블록체인 기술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판단에서다. 사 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 삼 일에서 이달까지 열리는 분산경제포럼을 시작으로 오 일 유밋 밋업, 십사 일 아펙스 블록체인 컨퍼런스, 십칠 일 블록체인 삼 점 영 산업투자자 컨퍼런스 등이 연이어 개최된다. 어, 그러네요. 자, 계속해서 관련된 블록체인과 관련된 행사들이 열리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블록체인 업계 관계자는 전세계 암호화폐 관계자들부터 한국 시장이 주목받고 있다며, 어, 이들 방한하는 목적은 시장 전망이 밝은 한국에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또 다른 관계자는 중국 정부 일부 국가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책을 마련하거나 준비 중이고, 태그, 예, 한국 정부도 다양한 규제 방안을 논의 중인 상황이지만 업계는 여전히 한국 시장 전망을 바-, 밝게 보고 있다 라고 전했네요. 어, 우리나라가 블록체인 관계된, 음, 그런 내용을 되게 전망을 밝게 보고 있네요. 예. 그래서 가상화폐 블록체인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관련 행사들이 지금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어, 제가 한 삼십 분 전에 검색했던 음, 자료들인데요. 지금 또 새로운 기사들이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재밌는 기사들이 많이 오고 있는데, 먹거리 안전 블록체인 책임진다 어, 라는 네, 기사는 이 정도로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잠시 아, 오늘 또 블록체인에 관련돼서 아, 관련된 기사를 좀 살펴봤는데요. 여전히 블록체인은 핫한 뉴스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어, 뉴스가 올라오고 있고요. 어, 오늘은 이제 정치권에서도 바른미래당에서 이제 정책 법안을 발의했다라는 그런 소식도 전해드렸고, 또 뭐 기자협회나 언론, 언론협회에서도 어, 이런 블록체인이나 관련된 사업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기사를 어, 취재하고 해야겠다는 그런 또 움직임이 있다라는 기사도 살펴봤습니다. 자, 열 번째로 진행한 페페티비의 이재관의 클로즈업 페이스북 라이브 생방송인데요. 어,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어, 좀 여건이 안 됐습니다. 할 수 없이 또 실내에서 진행을 했고요. 초반에 페이스 라이브에서 진행, 그 제공하는 어, 캐릭터를 좀 사용을 해봤고요. 어, 뭐 짬짬이 그런 캐릭터도 좀 활용을 해보면은 어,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건 그 블록체인에 대한 정보는 뭐 저도 잘은 몰랐지만은 조금씩 이제 기사 내용을 검색을 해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지금 정말 산업 전반에 대해서 많이 보급이 되고 활용이 되고 있구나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기사 뽑았던 걸 이제 이미지 컷으로 해서 이제 뭐 주요 핵심 메시지는 좀 댓글로 남겨드리고 있거든요. 그러한 사항들도 꾸준히 한 번씩 보시면은 뭐 그 개념이라던가 용어 자체 좀 생소했던 것들이 조금씩 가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이 들게 됩니다. 자, 어, 그러면서 조금씩 하나둘씩 이제 배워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블록체인을 이제 뭐 한 십 회 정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처음에는 정말 기사 읽을 때마다 굉장히 낯설었거든요. 용어 자체도 굉장히 좀 낯선 부분이 있고, 뭐 분야가 굉장히 다양한 분야다 보니까 뭐 관련된 전문 용어도 때론 나오기도 한데 기사 자체 읽는 게 좀 어려웠는데 뭐 조금씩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블록체인이 이런 거구나, 이런 기술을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쓰고 있구나라는 걸 어, 한 번쯤 알게 되고요. 저모 안녕. <laughs> 잘 지내고 있지? 네, 반갑습니다. 고향 친구가 또 페이스북 라이브를 시청을 하고 있네요. 자, 오늘 뭐 열 번째 진행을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좀 더 신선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블록체인에 관한 뉴스 검색을 통해서 알아보는 페페티비에서 주관하는 이재관의 클로즈업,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